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광역도시계획에서 잘 나오는 지문 위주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. 광역도시계획에서 잘 나오는 것 중에서 일단 지정권자가 국장하고 도지사밖에 없다는 거. 광역계획권은 국장하고 도지사만 지정한다. 인접한 특광특특 시군의 전부 또는 일부도 지정할 수 있다. 지정할 때 국장은 중앙도계위 심의 거치고 지자체는 지, 그 도지사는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거친다. 단 조심할 게 도지사가 지정할 때 중앙행정기관장의 의견은 들어요. 근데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가 아니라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거친다. 요까지만 기억하시고, 수립권자에서 잘 나오는 거는 일단 같은 도면 시장군수가 짜서 도지사한테 승인청 얻고, 그 시도에 걸치면 시도지사가 짜서 국장한테 승인 얻어야 되는데 요청하면 같이 짤 수도 있다. 요청이란 표현이 나올 때만 할 수 있다고, 요청이란 말 없으면 하여야 한다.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, 그리고 기초조사 할 때 여기서 광역도시계획에서 할 때 기초조사 정보체계를 구축 운영해서 필요한 경우에 요거를 갖다 쓰는 건데 오 년마다 반영을 해야 된다. 요게 가장 키포인트다. 끝.